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이아이 오픈랩 칠 기의 왼쪽 눈 계획서 발표를 맡은 팀장 강민지입니다. 저희는 object detection이라는 주제로 논문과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팀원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팀 빌딩 때 좀 더 세밀한 주제로 나눠서 세 개의 팀으로 나눠지게 되었고, 세 개의 팀이 함께 성장하자는 의미로 왼쪽 눈, 오른쪽 눈, 가운데 눈으로 나눠서 저희는 왼쪽 눈을 맡았습니다. 저희 왼쪽 눈에는 네 명의 연구원들이 있는데요. 저와 임세희, 강동우, 조경민 님이 있습니다. 저희 팀은 object detection의 모델 구조를 이해하고 직접 구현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이 저희의 연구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래의 네 가지 항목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paper 리뷰에 관한 것은 노션에, 코드 관련하여 실습과 프로젝트 구현은 GitHub에 정리할 예정입니다. 먼저 object detection paper를 리뷰할 예정입니다. 아래 네 가지 모델의 논문을 읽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발표 및 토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모델 구현에 앞서서 저희는 PyTorch를 사용해서 모델을 구현할 건데요. PyTorch 씨엔엔 실습으로 framework에 대해서 연구할 예정입니다. 아래 보이는 강의를 통해서 실제 PyTorch에서 어떤 코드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이후에 실제 object detection 프로젝트에 적용하여 결과까지 뽑아볼 예정입니다. 아래 예시의, 예시의 대회와 같이 객체 검출에 대한 대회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 시기에 맞춰서 프로젝트를 선정하고 모델을 정해서 직접 설계 및 hyper parameter tuning까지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다음은 연구 계획으로 각 주마다 세부 계획을 작성한 장표입니다. 한 논문에 이 주씩 총 팔 주 동안 논문 리뷰를 진행해서 중간중간 PyTorch 실습을 하게 되고 마지막 사 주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는 계획입니다. 현재 다음과 같은 간트 차트로 진행 중이며 오늘 오 주차로 파이썬 스터디 이후에 논문 리뷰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상입니다.